자, 화이팅 갑시다. Let's go. 오, 오늘 하려는 거 딱 나왔어. 미쳤다. 아, 잠깐만, 못 집었어. 오늘은 장갑 시작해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원래 리롤 트페라는 덱이 있었잖아요. 요즘 또 트페가 슬금슬금 올라온다고 하니 이번 판에 리롤 트페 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oh my god. 자, 뭐 당연합니다. 요거는 일단은 트페 요술 선받자를 제일 받으면은 좋고요. 3요술사 받았으니까 이걸 기반으로 또 인피복원 또 챙겨줘야죠. 그 아이템 먹으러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퐁당퐁당 살짝 아까워요. 아, 다행이다. 이거는 또 복원이 또 필수템이기 때문에 셀큰지 먹어줄게요. 자, 이거는 일단 보석 먹어줄게요. 오, 셀큰지. 그러니까 이게 일단 트페한테 인피복원이나 아니면은 데캡이나 막 그런 거를 넣을 거예요. 이게 또 인피복원 각이 일단 나왔기 때문에 인피복원 각으로 한번 가줄 거고, 남은 거는 뭐 일단은 아껴둡시다. 그리고 reroll 할 거기 때문에 레벨업은 누르지 않고 갈게요. 그러니까 트페가 쓸만해. 루덴 브랜드보다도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한 마리만 잡아라. 아이고, 세게 맞는다. 오케이. 오, 인피복원 딱 나왔다. 자, 이거는 당연하게 인피복원을 갖고 갈게요. 그리고 원래 같으면은 원래 트페가 한 5마리 이상 뜨면은 가면은 좋은데 이번 판 한번 트페 소개하는 거니까 돈도 지금 퐁당퐁당 해갖고 너무 없거든. 차라리 slow reroll 해가지고 애니 같은 것도 삼성작 봐줄 거잖아요. 그래갖고 천천히 reroll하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그래도 대장군은 여기 보니까 겹쳤죠? 아까 대장군이랑. 그럼 오히려 좋아. 그러니까 트페가 루덴 브랜드보다 장점이 뭐냐면 브랜드는 가끔씩 궁을 뻘로 쓸 때가 있잖아요, 진짜. 근데 이 우리 트페는 평균적으로 궁극기를 브랜드보다 잘 씁니다. 그래갖고 나쁘지 않아요. 아! 이게 또 애니가 행운으로 겹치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 <laughs> 저 약간 나락으로 가거든요. 나락으로 갈 바에 여러분 돈이라도 법시다. 돈이라도 벌어서 일발 역전을 한번 노려볼게요. 카드가 맛집이죠? 좋아요. 천천히 reroll 갑시다. 아, 이성작 좋긴 한데 좋은데 아쉽네. 좋은데 애매한 느낌 알아요? 살짝 2% 모자라다. 트페. 최대한 목표를 어떻게 가져갈 거냐면은 피관리를 잘하는 걸 목표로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value 올리는 식으로 어쨌든 가야 되니까 피관리 최대한 하고 가면 괜찮거든.
아, 근데 또 생각보다 행운을 올려놓으니까 이긴다. 야, 이 게임 진짜 희한하다. 야, 행운을 왜 내가 올려놓으니까 이기면서 가냐? 진짜 이 게임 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이게 또 연운을 챙겨주면 좋습니다. 자, 일단 보상 먹어주고 reroll 먼저 가고 설명할게요. 천천히. 오! 이야! 이제 레벨업 가면 되겠네요. 이야, 미쳤다. 레벨업 갑시다. 특배 삼성 딱 떴네. 이거 성배까지 만들고 갈게요. 그러니까 이게 왜 괜찮냐면은 트페 같은 경우에 항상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1%, 2% 막 딜이 모자랄 때가 있잖아요. 궁극기 딜이. 그게 또 성배 하나만 받아주면은 확실하게 이렇게 one turn kill로 처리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인피복원 트페를 하고 나서 남는 아이템은 이렇게 성배 하나 만들어주면은 야물딱집니다. 아, 카드 인피복원이라 평타도 세. 나는 사실 평타도 센 트페거든. 이번 판 심상치 않은데? 오야. 이것도 베이가 사서 레벨업해서 5요술사까지. 결론적으로 7요술까지 갈 겁니다. 7요술까지 딱 가가지고 또 트페 카드 한 방으로 정리하는 그림으로 가봅시다. 남은 템 하나 같은 경우에는 뭐 데캡이나 그런 거 넣을 수 있겠지만 7요술을 전제로 한다 했잖아요. 딜은 충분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생존을 위한 가엔이나 아니면은 정손도 딜이 터지면은 딜이 터져서 좋고 아니면은 피업이 터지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냥 뭐 남는 거 아이템 위주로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그렇지. 자, 오, 야, 오! 자, 이거까지 해서 베이가 2성까지 만들어줬고, 일단은 트페는 사거리가 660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트록스 같은한테 끌리는 게 조금 약점이 될 수 있는 거를 중앙 배치를 차라리 해가지고, 그러니까 암살자나 어떤 게 있나 체크를 잘 해놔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구석 배치를 해도 크게 상관이 없죠. 그러면은 차라리 이렇게 구석 배치를 해두도록 합시다. 자, 카드가 괜찮아. 그러니까 장점이 달라. 아우솔은 무난하게 좋잖아요. 솔직히 써보시면 알겠지만. 근데 우리 트페는 광역딜은 솔직히 뽕만 터지잖아? 그러면은 봤지? 아우솔 부럽지 않다니까? 아, 노누 넣었어야 되는데. 아이씨. 아, 일찍 말하셨어야죠. 남타 좋고요. 브랜드는 오른쪽으로 해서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굳이 여기서 애니 삼성각 하려고 reroll 굴리기보다는 최대한 8구렉 가가지고 아우솔 같은 거 추가하면서 7요술 받아주면서 value 올리는 식으로 하는 게 좋거든요. 오른 추가하고. 그래서 쭉쭉 레벨업 가줄 거예요. 지금 진짜 괜찮은 게 내가 행운을 썼잖아요. 그래서 reroll을 조금 친 게 오히려 좋아. 지금은 골드적으로 봤을 때 내가 더 이득이에요. 골드를 더 잘 썼어. 그래가지고 아무튼 좋다는 소리입니다. 5연승에다가 3행운까지 쓰고 있다?
이거는 못 참죠. 우리 트페는 평타도 세다고. 그렇지. 이런 것도 그러니까 보통은 안 가져가는데 가져가다 보면은 가끔씩 그냥 삼성 뜰 때가 있거든. 그래 가가지고 여유만 있으면은 저는 이런 거 가져가는 편이에요. 그 이자의 영향을 안 받으면. 여기도 좋아. 이 덱의 장점 또 하나, 기감덱 상대로. 아, 근데 이거 배치가 조금 구린데? 이게 그니까 트페만 안 끌리는 배치로 했으면은 기감덱 상대로 괜찮거든? 뭐 안 끌렸다. 아, 근데 여기가 오른을 일찍 뽑았네요?
펜타킬.
<gasps> 뭐야, 이겼는데 이거? 와, 야 트페 해라. 야, 진짜 좋은데? 이거는 쓸큰지보다는 그니까 내가 결국 탱이 문제잖아요. 차라리 안 된다면은 주록각을 하나 봐줄게요. 그니까 뭐냐면 결국에 트페가 딜하려면은 시간이 있어야 돼요. 앞라인이 더 중요해. 지금 보면은 솔직히 트페 딜하는 거 보면 딜이 부족한 건 아니거든요. 지금 7요술이 아닌데도. 그래서 여기서 데캡 하나 같은 거 욕심 부리기보다는 아무래도 좀 탱을 욕심 부리는 게 맞죠. 아지르 한번 추가해서 이거는 아트록스까지 대비하고 요렇게 배치 한번 가면 되겠네요. 아이템은 끝까지 봐도 될 것 같아 라고 했는데, 아, 여기 육행운 썼나? 뭐지? <laughs> 3일에 이성이 왜 7렙에 나오지? 버그인가? 근데 뭐 안 될 것 같은데? 아, 돌면 안 되는데. 그렇지. 카드 마무리 좋았다. 아지르를 레벨업하고 넣기를 잘했죠. 여기서는 일단은 오른 같은 거나 아니면 아우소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후반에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딜량이나 이렇게 브랜드 같은 것도 모아주고. 1등 덱이 이남이잖아? 아, 그니까 영혼 학살자잖아? 그러면은 요네는 필요하지 않아요. 룰루베이가. 이건 내가 봤을 때 오른을 빨리 찾아야 돼. 왜냐면은 이거 오른 찾고 안 찾고 후반 뒷심 차이가 커가지고 이악 물고 오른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오, 제가 말하는 거 딱 떴네요. 이거 막템은 이거 정손으로 가고요. 그러면은 이거 차라리 1등이 이거 제드니까 솔라리 하나 만드는 것도 괜찮거든? 룰루가 어차피 삼성각 보이니까 룰루한테 솔라리 하나 하고, 거결보다는 드롯이 지금 더 나을 것 같나? 아닌가? 거결인가? 아, 이거 애매해. 이거 거결이야 드롯이야. 나도 헷갈려. 그러니까 삼성 애니면은 무조건 거결인데 칠요술이거든? 아, 칠요술 믿고 가자. 칠요술 어차피 갈 거니까 거결이 효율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중요한 거 뭔지 알아? 아이템 넣고 후회하고 있어. <laughs> 드론 넣을걸. 와, 정손 좋죠? 이렇게 피업 터지면은 트페가 생존력이 진짜 좋아져요. 일단은 룰루 삼성각도 보이니까 여기서 계속 reroll 칠게요. 행운 이제 슬슬 갈아도 돼. 행운은 이제 슬슬 갈아주고.
일단 7요술이거든. 베이가 팔았어. 너무 급해가지고. 이거 <laughs> 라칸 팔고 넣었으면 됐는데 너무 급할 때 알죠? 이거 너무 급하면은 사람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 나 이거 미안합니다. 약간 실수했어요. 오케이, 트페. 이거 못해도, 그러니까 잘 뜨면은 최소 순방은 되는 것 같아, 트페. 캬, 미쳤다. 아, 근데 이거 봐줘야 돼. 이거 진짜 나 정신없었어. 베이가 그만 나와. 미안하니까. 아, 나 방금 베이가 삼성각을 놓친 거냐 설마? 그런 거 같은데. 이 희한한 게, 아니 쟤들을 아직도 안 만나고 있어. 이쯤이면은 쟤들 만날 때가 됐거든? 아, 버그인가? 희한하네요. 그니까 이게 포인트 첫 번째, 트페 삼성을 이용해서 이기면서 돈을 벌어가지고 여러 개 삼성각을 본다. 이것도 나름 중요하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도장을 선호해요. 왜냐면은 도장이 서풍 같은 것도 나오면 개꿀이라 도장을 갑시다. 천천히 8렙 reroll. 와, 야, 도장은 그럼 아우솔이 맞겠죠? 도장은 아우솔이 맞고, 애니는 쿨하게 삼성작 포기합시다. 지금은 솔직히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드 위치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거 제드한테 카드 던지면 이길 것 같긴 하거든? 와, 야, 트페덱 미쳤는데? 아니 뭐냐? 어이구야, 이거 큰 거 오네요. 아우, 삼성 드글드글하다. 삼성 트페 궁에 녹을 생각하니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맞으면 오히려 좋아. 근데 트페는 수은을 넣기가 애매한 것 같아. 트페는 좀 유일하게 좀 수은이 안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응, 안 돼. 돌아가. 아, 베이가. 오, 징수의 총 넣을 데가 없어. <laughs> 징수의 총 넣을 데가 없어. 오케이, 브랜드 일단 삼성 나옵니다. 아, 니코까지 미쳤다. 야, 이번 판은 밀어주는데 나를? 와, 미쳤어. 심지어 와, 돌았다 진짜. 오늘 미쳤네요. 야, 이러면은 아, 도장을 베이가 줄걸. 아쉽다. 앞라인 최대한 잘 버티고, 징수의 총은 베이가 주죠. 한 방 두 번 날 테니까. 아, 진짜 시즌3 생각난다. 나 시즌3 때 reroll 트페 덱 올린 거 생각나. 진짜 좋아. 와, 니코 쓸까? 그냥 나와줘. 이 오늘 같은 운빨이면은 한번 그냥 reroll 굴리면, 아, 여기까지. 쓰고 레벨업 갈까? 쓰자.
금방 가요.
자, 일단 제드 대비로 아지르 넣어둔 거 엄청 좋죠. 그러니까 병사가 제드의 그걸 못 훔치거든? 공격력을. 병사가 AD가 0이어가지고. 그래갖고 진짜 좋아. 아! 안 녹았어. 아! 카드 방향 미스. 미스. 에이, 이거 한번 핸디캡이지. 배치하면 이겨요. 이거 침장 맞아서 그래. 여기는 어차피 이기고 여기가 중요할 것 같은데? 더미도 못 <laughs> 훈련봇을 황금으로 쓴다고? 그건 좀. 뭐 여기는 그냥 공 쓰면 녹죠. 트페가 이번에는 흡혈 안 터졌는데 흡혈 안 터져도 딜이 늘어나니까 아무튼 좋아. 나이스. 나무 정령이 의미가 있나? 그래도 안 먹는 것보단 나을라나? 이게 버티는데 의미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 자, 일단 이거를 레벨업을 한번 해가지고 어떤 방식이 있냐면 two barrack 돌려. 한 턴, 두 턴, 세 턴, 네 턴 이거 잘만 하면 간다. 조냐는 터지려는 애 주면 되겠는데? 그러니까 제드가 조냐 못 녹이거든? 아, 그냥 아이템 하나로 카운터 당한다. 와, 야, 그냥 진짜 오른이 개사기다. 나무정령 그냥 조냐 뽑으니까 오른이 할 게 없어. 아니, 제드가. 이거 나무정령 세인 넣자. 어, 잠깐만요. 나 분명히 오른 두 개 넣지 않았어? 버그인가? 왜 오른이 하나만 들어가 있지? 누구야? 누가 버그 쓴 거야? 내가 그랬어? 아, 근데 진짜 나이가 드니까 점점 헷갈리더라고요. <clears throat> 깝쳐봐. 제드 깝쳐봐. 어디 한번 깝쳐봐. 깝쳐봐, 깝쳐봐. 하나도 안 무서워. 오케이, 들어가시고. 일단 진짜 이거 괜찮거든요? 요술 이거 트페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따봉.